꼬물아, 은정이 이모한테 보내자. 우리 꼬물이 잘 지내고 있다고. 꼬물이 잘 지내고 있지요? 이모, 꼬물이 잘 지내고 있어요. 꼬물이 잘 지내고 있으니까 걱정 마요. 우리 꼬물이 이렇게 컸어요. 이모 보고 싶어요. 놀러 오세요. 꼬물이 이렇게 이빨도 많이 컸어요. 뭐야? 아유 귀여워라. 아유 귀여워라 우리 애기. 이모? 꼬물아 이거. <gasps> 꼬물아. 왜 이렇게 낑낑대지? 왜 이렇게 졸린 척하지 맨날? 가까이서 뭐 이렇게 찍으려고 그러면? 꼬물아 졸려요? 아유 졸려, 아유 졸려, 아유 졸려, 아유 졸려. 잘자 잘자 자.